아니 누나, 지금 준서가 우리 집으로 왔는데 또 준서만 두고 나갔어? 받아. 애들 차별하는 것도 좀 적당히 해. 그러고도 부모야? 아, 자꾸 핸드폰 울리게 할래? 지금 가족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이니까 방해하지 마. 가족이라니. 그럼 왜 준서는 안 데리고 가는데? 준서도 누나랑 매형 아들이잖아. 아, 준서는 솔직히 필요 없거든. 뭐? 뭔가 우리 애 같지가 않단 말이야. 왜? 아니, 우리 준우는 엄청 똑똑하잖아? 학교 성적도 항상 구십오 점 이상이고 운동신경도 좋고 그림도 잘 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말 그대로 천재야. 그래, 준우가 뭐든 잘하기는 한데. 그치? 그에 반해 준서는 뭘 시켜도 못해. 준우의 백분의 일에도 못 미친단 말이야. 솔직히 준서한테 드리고 있는 돈을 전부 준우한테 몰아주고 싶을 정도야. 아, 낳지 말걸 그랬어. 그게 뭐야? 준서를 낳은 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누나잖아. 준우랑 준서 둘 다 누나가 낳은 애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고. 아, 뭐 그렇게 화가 나셨대? 내 조카 걱정하는 게 뭐 문제라도 있어? 이런 환경에서 자라는 건 준서한테도 당연한 거지만 준우한테도 안 좋을걸? 어머? 그런 소리 할 거면 네가 데려가던가. 뭐? 네가 말한 대로 차라리 준서가 없는 게 준우한테는 더 좋은 환경일 테니까. 아니, 나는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잖아. 애들을 평등하게 사랑해주라는 말을 하는 거라고. 더 잘난 쪽에 사랑을 쏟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게 뭔 소리야. 아, 그러고 보니까 너랑 올케랑 결혼한 지 삼 년 됐는데 아직도 애가 없지? 뭐야? 한쪽에 원인이라도 있는 거야? 어느 정도 돈을 모은 후에 애를 갖자고 합의했을 뿐이야. 이제 슬슬 준비할 거고. 아, 그럼 마침 잘 됐네. 잘난 구석도 없고 나이도 벌써 열두 살이나 되긴 했지만 준서 너 줄게. 그게 그렇게 쉽게 할 말이야? 일단 이왕 이렇게 된 거 말 나온 김에 오늘부터 준서랑 같이 살아봐. 아니, 그니까 그렇게 쉽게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차피 이제 우리 이사 갈 거야. 뭐? 이사? 우리 준우 서울에 있는 명문중학교 보내기 위한 준비도 해야지 이제. 근데 준서가 방해가 되거든? 설마 처음부터 그럴 생각으로 준서를 우리 집에 보낸 거야? 아, 그리고 준서가 들고 있는 핸드폰 그거 내일부터 못 쓴다? 계속 쓰게 하려면 새로 계약하던가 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그것도 준우가 하도 준서한테 사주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사준 핸드폰이었단 말이야. 이제야 쓸데없는 지출이 좀 줄겠네. 아니, 누나! 그럼 안녕.
삼촌 어디야? 어, 준서야. 왜 그래? 잠이 안 오니? 응. 혼자 둬서 미안해. 아까 중요한 전화 좀 하다가 지금 거실에 있어. 그럼 숙모는 나 때문에 나간 거야? 아니야. 숙모가 간호사인 건 알지? 오늘은 밤에 일할 차례이기 때문에 내일 되면 올 거야. 삼촌, 나 계속 이대로 카톡으로 얘기해도 돼? 그래, 뭔가 할 말 있니? 미안해. 어? 내가 삼촌이랑 숙모한테 짐이 되잖아. 그래서 미안해. 왜 그런 말을 하니? 맞잖아. 삼촌이랑 숙모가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우리 준서한테 짐이라고 말한 적 있어? 아니, 그래도 난 삼촌이랑 숙모가 좋단 말이야. 내가 좋다고 해도 우리 엄마나 아빠처럼 화내지도 않고 웃어주니까 그래서 미움받기 싫었어. 있잖아, 준서야. 숙모가 일하러 가기 전에 얘기를 좀 했는데 이대로 삼촌이랑 같이 살래? 삼촌이랑 살자고? 그럼 나 삼촌 아들 되는 거야? 엄마랑 아빠한테는 삼촌이 말해놓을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돼. 물론 준서가 안 내키면 그렇게 안 해도 돼. 아니야, 나 삼촌이 아빠였으면 좋겠어. 형을 못 보는 건 슬프긴 한데 그래도 그 집에는 가기 싫어. 좋아, 그럼 그렇게 하자. 준서는 오늘부터 삼촌 아들이야. 응. 그럼 이제 카톡은 그만하고 삼촌이 거기로 갈 테니까 같이 얘기하다 자자. 응. 아빠, 지금 연락돼? 어, 그래, 준서야. 슬슬 집에 올 때쯤 됐지? 지금은 어디니? 집 앞까지 거의 다 왔는데 좀 곤란한 상황이야. 왜 그래? 아파트 정문에 나를 낳았던 엄마가 서 있어. 뭐? 그럼 내 누나가 왔단 소리야? 어, 맞아. 팔 년 만에 보는 거긴 하지만 거의 확실해. 난 형이랑 얼굴이 많이 닮아서 모르는 척할 수는 없을 것 같아. 들키면 골치 아플 것 같아서 일단 숨어서 지켜보는 중이야. 나도 지금 창문에서 몰래 봤어. 정말 네 말이 맞네. 캐리어까지 끌고 왔잖아. 근데 왜 이제서야 나타났대? 팔 년 동안 한 번도 연락을 안 하더니. 아빠, 실은 있잖아. 응? 아까 낮에 형한테 카톡이 왔었는데 형네 부모가 얼마 전에 이혼을 했대. 그게 정말이니? 엄마가 협박할 생각으로 들이민 이혼 서류를 그대로 아빠가 제출해버렸다나 봐. 뭐야 그게? 형이 들어간 대학을 가지고 싸우다가 그렇게 된 거래. 아빠는 형한테 변호사가 되라면서 법대를 보냈는데 엄마는 의사가 되어야 한다면서 엄청 싸웠었대. 정작 형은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고 싶었나 봐. 본인의 의사는 아예 존중하지도 않는구나. 아, 이 얘기는 근데 이따 해도 되잖아. 준서야, 지금 아빠가 차 가지고 나갈 테니까 큰 길가에 있는 편의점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집으로 들어가면 정문에서는 잘 안 보일 거야. 아, 그렇겠네. 알겠어. 그럼 편의점 앞에서 보자. 오케이.
누나, 지금 창문에서 다 보이거든? 아, 경태야, 보이면 좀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지 그랬어. 내가 이렇게 친절히 와줬는데 말이야. 니네 아파트 보안이 이렇게 철저한 줄은 몰랐지? 누가 들여보내준대? 아니 왜? 누나가 이렇게 직접 찾아와 줬잖냐. 게다가 니네 집에 내 아들도 살고 있잖아. 뭐? 그래서 준서는 언제 돌아오는 건데? 벌써 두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오네? 준서는 이미 집에 있지. 아, 그래? 그래서 준서한테는 무슨 볼일이 있는데? 슬슬 우리 준서 다시 데려가려고. 뭐? 나 이혼했거든. 남편이 준우를 데리고 가버려서 어쩔 수가 없어. 준서는 덜 떨어진 애라서 대학도 못 갔을 거고 취직했다면 나 하나 정도는 부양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부양? 아무리 모자란 애라고 해도 최소한의 효도는 해야지. 아니, 그렇게는 못하지. 어? 왜? 준서 아직 고삼이야. 뭐야? 일 년 꿀을 정도로 멍청하다는 소리야? 아, 진짜. 정말 부모인 게 수치스럽다, 정말. 누나야말로 쪽팔리지도 않아? 뭐가? 준서는 유급한 적이 없어. 그럼 뭔데? 자기가 낳은 애 나이도 모르나 보네. 아, 뭐야. 고작 일 년 착각한 정도잖아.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졸업할 때까지 기다려줄 테니까 그때까지 니네 집에서 살게 해줘. 아니, 대학 보낼 거야. 뭐? 준서는 누나 말처럼 모자란다는 소리를 들을 만한 애가 아니었어. 오히려 반대야. 지금 다니는 고등학교도 최상위권이고 그 학교 내에서도 전교 십 등 안에 들어간다고. 진짜로? 그게 아니면 담임도 명문대 진학을 추천하지는 않겠지. 운동면에서는 뭐 구체적으로 결과를 남긴 건 없지만 적어도 체육 수업 성적은 매번 상위권이야. 어머, 역시 준서 대단한 아이였구나. 역시 내 아들이야. 뭐? 그렇다고 하면 나도 준서가 대학 졸업할 때까지 여기서 엄마로서 같이 살아줄게. 아, 대학은 무조건 의대여야 돼. 뭔 소리야. 난 지금 내 아들 자랑을 하는 거라고. 뭐? 애초에 아무 말도 없이 갑자기 찾아와서는 같이 살아준다는 둥, 준서한테 부양받을 거니까 데려간다는 둥, 왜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어? 준서는 내 아들이야. 나를 부양할 의무가 있다고. 누나가 낳아놓은 거 말고 한 게 뭐가 있다고. 낳았으니까 엄마인 거지. 팔 년 전에 준서를 버린 건 누나야. 그리고 준서를 입양한 건 나랑 희영이고 지금은 나랑 희영이가 준서 부모라고. 되도 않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좀 들어가게 해줘. 지금 여기서 가장 우선해야 될 건 준서의 마음이잖아. 일단 좀 만나게 해줘봐. 준서 본인이 싫다는데? 뭐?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친엄마랑 사는 게 아이한테 있어서 가장 좋은 거라는 거 몰라? 이래서 자식 못 낳는 부부는 뭘 모른다니까. 우리 집에는 초등학생 아들도 있어. 뭐? 육 년 전에 낳았거든? 준서가 엄청 귀여워하는데 부모인 우리보다 더 끔찍하게 여긴다니까. 하여튼 준서가 이렇게 전해달래. 내 엄마는 나를 진심으로 아끼고 입양해준 지금의 엄마뿐이야. 당신은 팔 년 전 그날부터 이미 남이라고.
뭐? 그러니까 내 집에 누나가 있을 곳은 없다고. 알았으면 이제 꺼져. 안 돼! 나 살 곳도 없단 말이야. 본가로 가면 되겠네. 싫어. 시골이잖아. 신고한다. 왜? 근데 지금 벌써 두 시간 이상 거기서 어슬렁거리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 이미 신고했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지 않겠어? 누나는 그 직후에 놀라서 뛰어 도망갔지만 딱히 갈 곳이 없었기에 일단 본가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애초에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던 부모님과 사는 것은 너무 가시방석이었는지 지금은 작은 지방도시에서 근근히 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형이 데려갔다던 장남 준우는 부모 명령으로 입학한 대학을 바로 자퇴하고 혼자서 미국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자기 동생인 준서와는 예나 지금이나 사이가 좋아서 가끔 연락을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부모의 과잉보호와 구속에서 벗어나 너무 행복하다고 말하며 그렇게나 하고 싶어 했던 프로그래밍 공부가 너무 재밌다고 그러더군요. 준서도 지금은 열심히 대학 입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사귀어온 여자친구와 같은 대학에 갈 거라면서 서로 복돋아주며 열심히 공부하는 중입니다.